안녕하세요, 도안깡입니다. 드디어 칠대성 방덱 리뷰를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걸 정말 해보고 싶었거든요. 칠대성 방덱. 이야, 멋있지 않습니까 이름이? 손오공, 펜리르, 수르트. 아, 멋집니다. 개인 취향이지만 멋있어요. 요새 너무 바빠가지고 밤늦게나마 영상을 업로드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생방도 하고 싶은데 와, 시간이 안 되네요. 시간이 너무 늦어버리니까. 아무튼 저에게 힘을 주세요. 아셨죠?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시청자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 운영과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운명 따윈 거슬러 주겠다.
손오공 세팅은 이런 식으로 해줬습니다. 잠재도 이런 식으로 가고요.
아직 내 열기는 식지 않았다.
수르트 세팅은 이렇게 갑니다. 잠재도 이런 식으로 가고요.
이런 게 사냥이지.
팬티 세팅은, 펜리르 세팅은 이런 식으로 해줬습니다. 펜리르. 잠재는 이렇게 가고요. 구성은 이렇게 해줬고 칠대성 애들이 다 제각기죠. 손오공 만능형, 펜리르 공격형, 수르트 방어형. 과연 다음 칠대성 신규 영웅은 뭘로 나올까요? 설마 마법형? 그리고 여성분? 아무튼 기대가 됩니다. 그럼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같이 한번 보시죠. 가자! 칠대성 방덱! 뭐야? 에반이 있는 상태 이상 덱이네요? 즉사덱은 아닌 것 같은데 스콜드도 있고, 재앙의 도래 좋다. 얘가 머리를 막 움켜져. 야, 멋있어. 자, 죽음의 안개. 매트리스가 진짜 무섭죠? 아, 메스트? 아무튼, 뭐야 쟤. <laughs> 아무튼 미스트? 자, 성자의 비밀 갑시다. 멸망충. 아, 고뎀 좋고 불굴의 방패. 자, 우리도 불굴의 방패 한번 들어줘야지. 응? 지금 상태 이상이 미스트만 걸려나요? 모르겠네. 자, 감전 마비. 아, 아니죠. 감전 침묵이죠. 하지만 방패가 켜집니다. 메스트가 진짜 무서워요. 제가 막 각성기에, 오, 뭐야, 멸망일격 좋아. 아, 하찮은 존재들 죽방 뚝배기. 이야, 끝내준다. <laughs> 아, 끝내주네요. 오, 패왕의 기어. 잠깐만, 방패딜 들어가겠는데? 방패딜? 오케이. <laughs> 자, 비교체 당하고 에반이 천둥의 창까지.
좋다. 겔리우스도 완전히 끝났죠? 죽음의 안개. 아, 무서워. 쟤도 너무 다크해. 익수애가 무서워요. 자, 성자의 비밀.
금방 찾아올 테니까.
고댐 들어가야지.
멸망?
진짜 제가 회복 불가도 가지고 있고 감전의 침묵. 와, 진짜 엄청납니다. 생명력 이제 조절도 있잖아요, 제가.
내가 간다.
오, 지금 난리 났네. 침묵에 감전 다 걸렸지 지금. 두들겨 맞는구만. 어? 제가 언제 풀리는? 뭐야? 에반한테 감전이 있어? 상대방? 오! <laughs> 야, 이거 재밌는데? <laughs> 자, 에반 기본기에 감전이 있습니다, 지금. 자, 방패 켜지고 재앙의 도래. 너 이거 쓸 때마다 머리 아프니? 멋있다. 철퇴. 오, 오, 무서워, 대사가. 자, 성자의 비밀. 이걸로 아마 매트리스, 아무튼 제 터집니다, 쟨. 오케이, 터졌고. 에반 너 혼자 남았다. 자, 이거는 제가 좀 넘길게요. 에반 혼자서 뭘 하겠습니까? 그쵸? 천둥의 창? 빵패딜. 오케이.
이런 게 사냥이지.
두 번째는 어이구, 공덱이죠. 공덱인데 지금 상태 이상 덱이 많으니까 스파이크를 넣네요. 스파이크. 상대방은 좀 유명하신 분 같은데. 자, 아무튼. 오, 만월의 사냥 고맙다. 요번에 이제 팬티 코스튬이 이제 입막이 없는 거 나오죠? 요번에 기본 복장에 입막이 없는 거. 아, 기대가 됩니다. 입마개는 왜 해가지고. <laughs> 저는 입마개 별로 안 좋더라고요. 안 어울려. 개인적으로 봤을 때. 패왕의 기억. 이거 방패들도 줄 수 있겠는데? 무섭죠, 겔리우스? 자, 반사로 한번 터지고. 수르트 반사가 은근히 괜찮아요. 자, 고댐까지. 아하. 난동 써주고. 사냥꾼의 밤 고맙다. 너 꼭 우리 편인 것 같아. 자, 우리는 수르트 각성기가 켜졌습니다. 오, 방패들까지. <laughs> 자, 방패 켜지고 가라 수르트. 야, 멸망의 껴 하찮은 존재들아. 죽방 뚝배기. 캬, 끝내주네요. 뭐야, 지금 펜리르가 뒤로 갔어? 팬티 보진인가요? 그런 것 같은데.
아, 효공 좋고. 야, 이거 7대성들이 각성기 쓰니까 끝나는데? 어이구, 손오공. 그래, 너의 파워를 보여줘라. 고급 방맹이.
이런 녀석에게.
끝났네. 효공까지. 어이구, 스파이크 살아났네. 그래, 부질없는 짓이지. 자, 우리 쪽 팬티 각성기 갑니까? 효공 안 나왔고. 에반이 방패 들려나? 불굴의 방패. 야, 홍염의 돼지. 쟤 왜 아군이야 창 안 쓰죠? 신기한데. 방패들 주니? 방패들 못 줄 것 같아요.
시작해볼까?
자, 광희 가자.
예뻐.
그래, 이쁘다 이뻐. 그만해. 사냥꾼의 밤? 쟤 뭐야? 양약이야?
보식의 시간이다.
효공 또 안 나가고. 야, 에반 각성기 갑니다. 기억의 건포. 에반 각성기는 뭔가 간지가 나지 않습니까? 역시 주인공이라는 건가?
각오는 되었니?
연주, 야, 너 아군이야 창 한 번도 못 봤다. 신기하다.
모두 제가 되어.
제가 되는 건 너야. 응?
즐겨야지.
성자의 비밀, 이걸로 끝날 것 같습니다. 고뎀으로. 고생했어, 초코파이. 파이.
고작 이런 녀석에게. 거봐, 예지한 대로야.
마지막 판 보시죠. 어이구, 뭐야. 공덱인데 콜트트루도 있고. 하긴 지금 뭐 공공전이기 때문에 뭐 방덱 상대할 일은 별로 없죠. 공공전이나 뭐 상태 이상 그게 많기 때문에
그럼
연세 절대 안 나오고. 아하, 우리 쪽 효공도 안 나가. 무겁고 빠르게 만월의 사냥 갑니다.
사냥감
스킬이 뭔가 좀 꼬였죠? 저도?
무겁.
오우, 무겁고 빠르게. 아, 효공 좋다. 실험기록 누가 트루도 오겠다.
너 정도면 꽤 재밌었어.
각성기.
까꿍! 이걸로 안녕.
까꿍은 무슨. 오, 빵피들 좋다. 야, 효공을 한번 터뜨렸죠, 트루도.
싫은 건 재미없어.
으아, 머리 아파. 두통약 갖고 와. 꼭 그런 거 같지 않습니까? 죄송합니다. <laughs> 아직 멀었어. 야, 각성기 바로 켜졌네. 지금 7대성 각성기가 두 개 딱 켜져 있죠? 아무나 나가라. 효공 좋고. 방패 켜지고. 영광의 나팔.
오, 멸망의 일격. 이야, 죽방이죠? 뚝배기! 니넨 끝났다.
쉬는 건 재미없어.
와, 완전 터졌네. <laughs> 오, 이거 속공까지.
이런 녀석.
이야.
운명 따윈 거슬러 주겠다.
와, 진짜 칠대성 방덱 멋지지 않습니까? 엄청나네요. 진짜 다음 칠대성 영웅은 여성으로 나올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한번 기대해 봅시다. 다들 쫄짱 열심히 하시고요. 제 유튜브에 올라가는 콘솔, 모바일게임 영상들 시청과 구독과 좋아요는 모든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